자, 3번을 할 건데 좌표 평면 위에 있는 이 4, 마이너스 3이라는 것을 그려봐야 되겠지? 여기에 대해서 동경의 위치가 이쪽으로 4만큼 갔을 때 이쪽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가서 요 지점을 P라고 뻑 찍었대. 근데 얘가 동경이니까 요렇게 안테나를 이렇게 그리시면 삼각형을 요렇게 만들어낼 수 있잖아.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대한 길이가 4가 나왔고 여기에 길이가 얼마가 나와서 3이니까 대각선의 길이는 5라고 이렇게 checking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문제를 해석하는 거지.
어.
알겠냐? 오케이? 항상 삼각함수에 대해서의 삼각형은 1사분면에 만약에 뭐가 찍혔다 쳐. 여기에 뻑뻑 찍혔어. 그러면 요렇게 삼각형 그리고, 만약에 2사분면에 뻑뻑 찍혔어. 그러면 얘는 요렇게 그리고, 3사분면에 요렇게 찍혔어. 그러면 요렇게 그리고, 4사분면에 만약에 요렇게 찍혔다 쳐. 그러면 요렇게 그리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야. 무조건. 수선의 발을 X축에다가 무조건 내려줘야지만 우리가 삼각함수에 대한 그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거야. 얘를. 그래서 얘는 이렇게 그리는 거지. 그러면 지금 4사분면에 있는 녀석에 대한 4, 마이너스 3에 대해서 동경 OP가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세타래. 원래는 요만큼이 세타거든요. 원래는. 허나 삼각함수를 읽을 적에는 사인을 읽어주는 것은 어떻게 읽어줘? 사인은 가다가 똑 이게 사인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는 5분의 3이라고 읽어주시면 되겠고, 코사인은 요 가운데 거를 뭐 하면 돼? 감싸버리는 거라고 우리는 배웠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5분의 얼마 하면 되는 거야? 4. 다만 여기는 마이너스. 왜? 여기는 위치상은 음수니까. 이렇게 하면 끝난다는 얘기지. 그래서 답은 5분의 1이야. 알겠어?